자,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 지금 코인 불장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드디어 다시 크게 상승을 맛볼 기회를 받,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그거 하나씩 살펴볼 건데, 우선 많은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미국 전체 성인 인구 칠 퍼센트 암호화폐 보유 얼마 안 되죠. 그리고 트럼프가, 트럼프가 갑자기 암호화폐 미국이 일 등 해야 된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을 전체 다 가져오겠다. 이런 야욕을 드러냈고요. 트럼프가 계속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중국도 지금 긴장을 하고 있어요. 중국 입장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을 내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토 거래를 개방하려고 고민하고 있고, 유월에 칠월에 일단은 예, 중국에서 홍콩으로 가는 요 루트는 개방한다고 합니다. 결국은 중국 본토도 개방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런 점을 본다면은 앞으로 코인 시장 굉장한 상승이 나올 것이고, 세타퓨엘 같은 중국 코인도 마찬가지고 온톨로지도 마찬가지고 지금 상황이 그렇게 떡 좋지는 않잖아요. 근데 과거의 흐름 본다면은 지금의 상황 크게 걱정할 상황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온톨로지 이천이십일 년에 상승한 걸 보게 되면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왔죠. 예, 거의 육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거만큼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요 구간이에요. 이때도 상승 출발점 시간이 여기입니다. 그럼 지금 가격대가 여기죠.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출발 시점을 맞췄다는 겁니다. 결국 상승 나오게 되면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는 본토까지 열리게 되면은 개인적으로 한 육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예, 한 열다섯 배 정도는 상승이 나올 거로 가능한데, 중요한 거는 온톨로지나 온톨로지 가스 같은 종목은 중국 코인 시장 개방되고 여러 가지 호재가 다 녹아나야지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육 개월 이상 시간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계속 보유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을 설명해 드리면은, 자, 코인 불장 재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더, 비트 이더, 이티에프 미국, 중국 다 나왔죠. 에스이씨가 항복을 하면서 코인 시장 점점 커지고 있고요. 트럼프, 바이든 십일월에 대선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둘 다 긍정할 수밖에 없어요. 요번에 에스이씨에서 이티에프 출시한 게 트럼프 견제하려고 한 겁니다. 유월, 칠월 중국 본토 시장 열립니다. 그리고 본토의 매수 가능 자금이 팔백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보유자가 아직도 전 인류의 삼 퍼센트밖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십 퍼센트까지만 올라와도 웬만한 코인들 다 십, 열 배 이상 상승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다리면 오른, 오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 보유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참고 버티고 나중에 엄청나게 상승 나오면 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좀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되니까 지루하신 분들 단 한두 달 만에 천팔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밈코인을 제가 가져왔어요. 자, 천육백 퍼센트 상승 나온 코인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 나온 거는 밈코인만 가능해요.
불장의 시작은 항상 밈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밈코인을 안 하고 있다면은 시장에 실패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여러분들 제가 가장 많이 오를 밈코인을 골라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제 강동욱 기자 개인 번호로 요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요 코인 이름이란 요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요거 두 개 공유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뭐 받아보시고 투자를 하던 말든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근데 저는 그냥 너무나 좋은 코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 매수할 때 무조건 조심해야 될 점은 절대 많이 사면 안 돼요. 한 백만 원, 이백만 원만 사는 겁니다. 왜냐면은 밈코인 같은 것, 같은 경우에는 급등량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확 올랐을 때 확 팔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량 많이 갖고 있으면 못 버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천팔백 퍼센트면은 거의 이천만 원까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참고하셔가지고, 자, 코인 잘 모르겠고 나는 한 방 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밈코인 공유해드리니까 요걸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상으로 글로벌 코인 뉴스의 강동훈 기자였고요. 일단은 뭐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 큰 걱정 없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린다. 다만 빠르게 갈 밈코인이 있습니다. 최근 밈코인이 굉장히 좋죠. 요거를 제가 공유해드리니까 요걸로 한번 투자해보신 게 어떤가 하고 제시를 드렸습니다. 모두 좋은 주말 되시고 전 다음에 또 좋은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